너 왜 거기 있어? 가자. 가자. 애기한테 가자. 싫어? 애기하고 이제 놀아야지. 가자. 간다, 엄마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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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, 애기. 아깽이하고 놀아야지. 보자. 쟤는 오빠야 오니까 오빠 옆에 오면은 너도 하고 갈 거야.
얘는 안 하던데 아까.
지금은 안 하지. 보면 한다. 넌 오빠랑 잘 지내고 싶지?
어, 신기하다. 약손이 우리 있는데 딱 안 온가 봐. 냄새로.
아유 참. 일단은 오늘도 그냥 따로 있게 해야 된다. 야.